우대갈비가 제가 아는 집 중에 제일 최저가라서 맛이 너무 궁금했습니다. 부제주에서 맛보고 또 왔습니다. 비주얼 보이시나요? 진짜 저렴해요. 25,000원입니다. 쪽갈비도 주문했습니다. 오늘은 더 많이, 왜냐면 아는 맛이니까요. 퀄리티가 너무 좋습니다.
색깔 죽인다.
그지? 보여?
녹아.
일반의 육즙이 꽉 찼어. 그냥 진짜 근데 맛있다.
우리가 즐겨 먹던 등갈비. 이것도 그냥 한번 데파 먹으면 된다고 하니까 얼마 좋노? 진짜 이 집은 살이 너무 많아가 좋다. 빨간 양념도 살이 진짜 많아요. 사이드 메뉴에 용궁 해장라면이 있어서 주문했는데요. 이걸 어떻게 안 먹어. 와.
왜 이렇게 맛있냐? 진짜 근데 맛있어.
와. 근데 혹시요, 아직도 우등관 모르시는 분 계세요? 안 먹어본 분 계세요? 없었으면 좋겠다. 제주도 사람이라면. 너무 맛있어서 포장해서 간다. 캠핑장 가서 먹으려고.
그리 맛있드나?
엄청 혼자 먹기 너무 아까워.